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과 기쁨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를 자꾸 높이고 인기를 끌려고 상당히 몸부림을 칩니다. 고민하고 잠도 못 잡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의존하는 이런 우상들을 부수고 결국에는 하나님만이 참되시며 그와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없음을 고백하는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때가 기회입니다. 기회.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이곳이 그 기회의 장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시죠. 우리의 문제를 책임지시는 분. 그걸 믿습니까? 아이고, 믿는다 하니까 그 다음 설교가 안 되겠네. <laughs> 정말 믿으시니까 여러분 정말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믿지 못한, 믿지 못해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고 편을 나누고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을 치지만 모든 것이 실패고 헛되죠. 뒤돌아보면 후회만 남는 거죠. 주님의 능력과 권세를 믿는다고 하지만 거짓일 때도 있고, 다른 것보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을 하찮은 우상보다 못하게 여긴다는 것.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죽은 우상처럼 대하는 이 죄가 너무 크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해결받지 못하면 미안하지만 구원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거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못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나아야 된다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십시다. 그분이 일하시는 때를, 그분께서 움직이실 때까지 우리는 기도로 잠잠히 기다리십시다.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주여, 내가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참된 만족과 기쁨을 주님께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주님이 움직이실 때까지 잠잠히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 그런 나 자신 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내 삶의 우상이 물러가고 주님만 의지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